공산주의 사상은 용납할 수 없습니다. 공동 분배를 위해 사람들을 통제하고 자유를 억압하는데 어떻게 공존할 수 있습니까? 인간은 자유로워지고자 하는 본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공산주의는 그 본성, 고귀한 자유를 박탈하고 있기 때문에 백성들은 노예가 됩니다.
아유, 감독님 정말 애 많이 쓰셨습니다. 아주 그 감동적인 그런 장면이 많았고요. 이 이승만 대통령에 대해서 너무도 모르고 또 잘못 알고 있는 우리 아, 국민, 특히 그 젊은 세대를 계몽시키는데 굉장히 큰 기여를 할 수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저는 오늘 세 번째 지금 보러 왔습니다. 볼 때마다 대한민국이 어떻게 생겼는지 이걸 알게 되고 정말 눈물을 펑펑 흘렸습니다. 오늘 또 또 울 것 같아서 좀 걱정입니다. 제가 많은 사람들 데리고 와서 지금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세 번 봐도 아깝지 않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영화를 제가 직접 보고 사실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토록 대한민국 건국을 원하셨고 대한민국 독립을 원하셨고.
공직 생활도 오래 했고 정치도 오래 해봤습니다만은 이 다큐멘터리가 이만큼 감동을 줄 수 있는 다큐멘터리는 오늘 처음 봤습니다. 제일 마지막 파트에서는 저도 눈시울이 뜨거워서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그 시대 우리나라에 꼭 필요하셨던 하늘이 주신 대통령이라 생각을 해왔고 오늘 그것을 다시 확인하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흔히 독재자라고 하면 자신의 이익을 우선시하고 권력을 이용하여 국민들을 착취하는 비인격적인 행동을 합니다. 수많은 독재자들이 자신을 우상화하기 위해서 여기저기에 동상을 세웁니다. 그러나 건국 대통령 이승만한테서는 그런 모습을 찾기가 어렵습니다.
감격적이었어요. 그리고 어, 저희가 이승만 대통령님에 대해서 많이 오해하는 점, 그런 점이 많이 풀려졌으면 좋겠네요.
너무 감동적으로 봤습니다. 너무 감동적으로 봤고 완성도도 높고 또, 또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저희가 이 나라를 하나님께 맡겼다는 게 너무나 감동적입니다.
저는 역사 공부를 하는 사람인데요. 영화를 보면서 울었습니다. 눈물이 많이 났는데 제가 현충원에 가면은 박정희 대통령 산소를 항상 찾아가는데 이, 이 이승만 대통령 산소를 앞으로 먼저 찾아뵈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승만 대통령님이 어, 그 다 이루시지 못한 그 바람이 우리 다음 세대가 이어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